아, 오늘은 산천어 축제를 왔습니다. 아, 저희 집은 춘천인데 춘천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 삼, 사십 분 거리에 이 화천 산천어 축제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놀러를 나와봤습니다. 어, 이쪽은 우리 어저께 예약을 해서 예약 얼음 낚시터에서 어, 진행을 하고, 지금 어저께 눈이 한 오, 육 센티미터 온 것 같아요. 눈이 와서 오늘 이렇게 다 진행 요원들이 다 밀어주고 지금 이제 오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픈런 할 사람들이 지금 저렇게 줄을 서 있습니다. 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고요. 예약 낚시터, 그 다음에 현장 낚시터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예약 낚시터입니다. 과연 오늘 몇 마리를 잡을지. 어, 인당 세 마리씩을, 세 마리씩 가지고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와이프랑 둘이 왔는데 과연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는 이쪽 예약 낚시터 이쪽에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은 현장 낚시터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접수처는 이렇게 어, 이렇게 평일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 이쪽은 맞아. 그 가자녀로 우리는 끊어서 원래 만 오천 원인데 만 원에, 하지만 증빙 서류를 갖고 와야 됩니다. 갖고 와서 저희는 만 원에 했습니다. 인당. 어, 이런 것도 있네요. 밤낚시. 오, 금반지 한 돈. 오, 티볼리 자동차 두 대 이렇게. 이야, 엄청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산천어 맨손잡기 공간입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지 않네요. 이쪽에 지금 예약 낚시터. 어, 사람 많이 찼습니다. 아, 그리고 화천에서 숙박을 하면은 파크 골프, 산천어 밤낚시, 평일 얼음 낚시가 공짜라고 합니다. 화천에서 숙박을 해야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아, 이쪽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은 여기 얼음 아, 여기 출발합니다. 아, 아, 이곳은 또 얼음 축구, 얼음 축구하는 곳입니다. 와, 이쪽에 썰매장이 있고요. 아, 이쪽은 스케이트장이네요. 스케이트장, 얼음 축구장, 이쪽은 봅슬레이. 어, 이쪽은 눈썰매. 아, 엄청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상품권으로 살 수 있는 곳입니다. 화천군 농산물들 이렇게 다 건조해 가지고 해놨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어, 딸기랑 대추랑, 음, 와, 무농약, 딸기, 와, 헛개나무 열매, 아, 맞네요. 음, 은행도 있고요. 어, 고기까지. 이쪽엔 동동주, 김, 이쪽엔 냉장식품도 있군요. 사과하고, 어, 오미자, 원액. 유타가 많은 것 같네요. 참기름, 음, 뭐가 많네요. 사과하고, 음.
한 마리 잡은 어망곤 씨. 좋아요? 이게 뭐라고? 어? 이게 뭐라고? 아유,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아유, 들어가겠다. 어, 잡았어. 옆에 잡았어. 새우를 낳고 계시네요. 두 마리 잡았어요, 그래도. 아이고, 참말로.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